건강하게 살려면은 근육이 중요하다는 게, 예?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김병조의 알고먹자 이번 시간에는 근육을 키우는 특별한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근육을 키우려면은 어, 뭐 이제 운동도 해야 되지만은 나이 들면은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음식으로 근육을 유지하는 방법이, 예? 중요한데, 어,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, 뭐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근육 키우는 음식 뭐가 있습니까? 예, 단백질 식품입니다. 그죠? 예? 그래서 뭐 고기나 생선, 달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먹거나 아니면은 콩이나 두부 같은 그런 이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은 도움이 됩니다. 아, 그런데 저는 오늘 이제 이 시간에 어, 그런, 어? 단백질 식품이 아닌데도 근육을 키우는 아주 특별한 그런, 어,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게 뭐냐? 오미자입니다. 오미자. 오미자는 과일입니다. 그죠? 예. 이 오미자가 사실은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이 있어서 뭐 한의학에서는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농촌진흥청에서 연구한 결과, 아, 이게 근육을 키우는 데도 아주 좋은 역할을 하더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. 어떻게 했느냐? 이제 실험쥐를 상대로 오미자 추출물을 이게 팔 주간 매일 동안 투여를 해봤더니만은 어떤 결과가 나왔냐? 어, 그 오미자를 투여하지 않은, 어, 실험쥐에 비해서 근육 성장을 예측할 수 있는 분자 발현이라는 게 무려 네 배나 높아졌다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이 근육세포의 어, 항산화나 항염증 효과도 있고, 또 외부로부터의 자극에서 이 근육을 보호하는 역할까지도 하더라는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꼭 뭐 고기나 뭐 이런 단백질 식품을 먹지 않고도 우리가 근육을 키우는 방법이 있다라는 정보를 오늘 제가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근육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? 중요하냐? 여러분, 우리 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아, 귀골이 장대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나이 드시면은 뭐 어깨도 이렇게 좁아지고, 어? 또 허리도 구정해진 걸 보시면 안타깝죠, 그죠? 그게 다 근육이 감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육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? 이 뼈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체형을 유지시켜 줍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젊었을 때는 허리도 꼿꼿하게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는데, 근육이 감소하면은 이제 구부정해지는 겁니다. 예? 그 다음에 또, 어, 이 지난번에 제가 당뇨병 특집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근육은 우리 포도당, 어? 대량 소비체예요. 어? 거기다가 남는 포도당을 또 저장하는 저장고 역할까지도 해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드시면은 성인병에 많이 걸릴 수 있는데 그걸 예방하려면은 바로 근육이 튼튼해야 된다. 예? 그 근육을 키우는 어, 특별한 방법으로 오미자를 소개해드렸는데, 여러분, 음? 부모님한테 오미자차 또는 오미자청, 또 약주 좋아하시는 아버님 계시면은 오미자술 선물하시는 게 곧 바로 뭐냐면은 효도 선물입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습니까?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흔히 먹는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, 이것이 우리에게 아군인지 적군인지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음, 기대되신다면은 공감 표시해 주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